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어제 시장이 생각보다 많이 밀리다 보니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고 주말에 시장이 열리는 것도 아니고 또 내 생각이 달라지거나 그런 것도 아니니까 일단 주말에는 즐겁게 시간을 보내시고 다음 주를 맞이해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카카오 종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또 이어서 금융주, 특히 은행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카카오로 보시면 어제 약 일 점 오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한 차례 고점에서 조정을 보인 뒤에 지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카카오에 대해서는 주목할 이슈가 있습니다. 다들 아실 수 있는 내용인데, 자, 먼저 카카오뱅크 상장. 다음 달 오 일에 상장 예정이고 지금 카카오뱅크의 시가총액이 시장에서는 약 삼십 조를 형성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팔월 오일까지는 약 이십오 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카오뱅크가 팔월 오일에 상장을 한다면 정확하게 일주일 뒤인 팔월 십이일에 카카오페이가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연달아서 일주일 동안 카카오뱅크하고 카카오페이 모두 연이어서 상장을 하는데, 지금 두 기업의 시가총액을 합쳐본다면 카카오뱅크가 약 삼십조 원이고 카카오페이는 약 십조에서 이십조, 시장에서는 이 사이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기업의 시가총액을 더해보면 약 사십조에서 오십조 정도의 두 기업의 시가총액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저는 우려되는 부분이 이거거든요. 사십조에서 오십조, 이렇게 덩치가 큰 기업이 그것도 일주일 사이에 두 개의 기업이 상장을 하고 사십조에서 오십조의 시가총액이 떨어져 나간다. 물론 카카오의 성장성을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했다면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을 보여준다고 해도 크게 부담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수익률 십 퍼센트에서 약간의 손실을 갖고 있는 그런 구간 내에 있다면 어쩌면 단기적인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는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의 상장, 이 상장 시점이 다가옴에 따라서 카카오가 약세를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이십일선 위에서 굉장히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혹시나 이십일선 이 흐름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약 삼 주 앞으로 다가온 카카오뱅크의 상장과 또 사 주 앞으로 다가온 카카오페이의 상장, 이 부분이 부담으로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근거 중에 하나는 작년에도 많은 기업들의 자회사가 상장할 때마다 대부분의 모회사 주가가 하락했던 것을 떠올려 본다면 충분히 카카오에서도 그런 현상이 발생될 수도 있다. 저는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제 생각이 틀렸고 두 기업의 상장과 상관없이 주가가 상승이 나온다면 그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일 텐데, 어쨌든 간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할 때 항상 근거를 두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근거의 바탕은 과거에 많은 기업들의 핵심 자회사가 상장할 때마다 모회사의 주가는 다소 부침을 겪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이고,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일부 주가의 변동에 상관없이 견딜 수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이런 이슈는 꾸준히 지켜보면서 정말로 상장 시점이 다가올수록 주가의 변화가 있는지 이런 점들을 체크해 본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짜 한번 기억해 보세요. 카카오뱅크는 팔월 오일이고요. 또 카카오페이는 팔월 십이일이니까 날짜 한번 기억해 보시고, 혹시나 나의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면 행여나 이런 이슈로 인해 주가가 하락하게 된다면 한 발 물러나서 조금은 시장을 관망해보고 다시 적절한 타이밍에 진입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금융주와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최근 칠월 들어서 상반기와 달리 많은 종목들이 조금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은행주, 정말 상반기하고 비교될 정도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볼게요. 먼저 신한지주의 차트를 보면 어제도 약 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고 유월 초부터 조금씩 내림세를 보인 뒤에 백이십일선 부근까지 주가가 상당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KB금융, KB금융도 마찬가지로 어제 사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고 주가의 방향성 자체가 누가 봐도 추세가 꺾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금융지주, 지금 이 종목도 어제 이 점 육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고 백이십일선 근처까지 주가가 정말 다이렉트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들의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KB금융의 차트고요. 제가 날짜를 한 달로 설정을 했어요. 유월 구일부터 어제까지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보면 외국인은 약 이천삼백억, 기관은 약 천칠백억 원의 순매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좌측의 흐름을 보면 정확하게 십 거래일 동안 연속적인 하락이 나왔습니다. 아무리 돌발 악재, 그리고 큰 악재가 있는 기업이라고 해도 이렇게 십 거래일 동안 하락이 나오는 것은 정말 드문 일이고 조금은 너무했다 싶을 정도로 과한 측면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자, 그럼 신한지주도 한번 살펴볼게요. 신한지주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보면 기관이 약 천육백억, 외국인은 약 육백삼십억 원의 순매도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십 거래 연속 하락은 나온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틀 동안의 상승폭을 본다면 거의 상승했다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소폭의 상승에 그쳤고 케이비금융과 마찬가지로 연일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근에 은행주의 약세를 보이는 결정적인 이유는 우리가 미국 십 년물 장기 채권금리를 보면 거기에 대한 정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십 년물 채권금리 수익률을 보시면 지난 삼월 말에 채권금리가 정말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 박스권을 보이고 유월부터죠. 채권금리가 조금씩 약세를 보였지만 칠월이 되면서 더욱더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는 우리가 지난 삼월을 떠올려 보세요. 삼월 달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경기 회복 속도가 빨라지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감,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커지다 보니까 금리를 올릴 수가 있고 테이퍼링 앞당겨줄 수 있다. 이런 이슈가 생기면서 금융주의 상당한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금융주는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예대마진이 증가할 수가 있고 이 부분이 수익성 증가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월 달에 조금씩 하락세를 보여주었는데 최근 칠월 들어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생겼고 그 때문에 전 세계가 다시 확진자 수가 증가하는 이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 지난 삼월 달에 정말 시장을 지배했던 이슈였다면 이제는 그와 반대로 경기 정상화가 지연될 수 있다, 이런 우려감이 커지면서 지금 채권금리가 지난 삼월과 다르게 약세로 돌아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긴축과 금리 인상에 대해서 기대감이 조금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최근에 금융주에 대해서 굉장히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에 대해서 왜 하락이 나오고 있는지 그 이유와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 필요가 있고, 이런 내용을 먼저 이해한 다음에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계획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원자재 가격들이 상승했고 그에 따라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커졌고 금리 인상이 빨라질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감으로 인해서 채권 수익률이 빠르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반대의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채권 수익률만 보더라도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이고 많은 원자재 가격들이 계속해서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국제 수익률 같은 경우엔 다시 직전 고점대 이 박스권 부근까지는 반드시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락하는 가장 큰 이유가 경기 회복이 지연될 것이라는 그런 우려감이 반영이 된 것인데, 그런 우려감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어쨌든 코로나를 잡는 거겠죠. 하지만 최근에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했다고 해도 오히려 치사율은 낮아지고 있다는 그런 보도도 있고, 또 과거에도 한 번씩 확진자 수가 증가했다가 또 줄어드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반복이 되었기 때문에 분명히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이 커졌다고 해도 다시 정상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막 삼 분기가 시작이 되었는데 적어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팔월달, 구월달쯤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금융주 같은 경우에는 배당에 대한 이슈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배당에 대한 이슈보다는 경기 둔화와 채권금리 하락이라는 이런 이슈가 더욱더 부각이 되면서 주가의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슈가 있죠. 국내에서는 하반기에 두 차례 정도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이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하나 기대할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주가가 백이십일 선 근처까지 내려온 시점에서 금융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지금의 가격대에서 조금씩 밀리지가 않는다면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저점에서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케이비금융을 보면 지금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주가가 마무리를 했는데, 제가 다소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무턱대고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바닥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때문에 금융주의 특성상 가을이면 연말 배당 이슈로 인해서 조금씩 수급이 개선이 되는 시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시점과 맞물려서 내가 선제적으로 한번 보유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항상 바닥을 확인해 보시면서 지금은 조금 과도하게 하락했다는 측면이 있으니까 그동안 금융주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적절한 타이밍으로 한번 접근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카카오와 함께 은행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내용도 한번 참조해 보시면서 앞으로 여러분들 투자하는 데 방향성을 세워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